2화 잠꼬대.
따뜻한 햇살이 내리쬐는 어느 날이었어요. 아기곰 베디는 낮잠을 자고 있었답니다. 베디는 코를 골며 아주 달콤한 꿈을 꾸고 있었어요. 그때였어요. 누군가 베디네 문을 두드렸어요.
베디야, 나 캐시야. 같이 놀자.
피그루도 말했어요. 베디야, 나도 왔어. 같이 놀자. 캐시와 피그루가 베디네 집 앞에 놀러온 것이었어요. 그때 마침 자고 있던 베디가 잠꼬대를 하기 시작했답니다.
꿀바른 식빵을 먹을 거거든. 응? 뭐라고? 뭐라고, 베디야?
방금 베디가 꿀바른 식빵을 먹는다고 했어.
정말? 진짜 그랬어? 베디야, 나도 꿀바른 식빵 먹을래.
베디가 아무런 대답이 없자 캐시가 문을 열고 들어왔어요.
베디야, 베디야, 나도 식빵 먹을래. 꿀바른 식빵 어딨어? 베디야, 어딨어?
피그루도 따라 들어오며 말했어요. 베디야, 우리 왔어. 캐시는 꿀바른 식빵을 찾기 위해 집안을 뒤적이기 시작했어요.
응? 뭐야, 꿀바른 식빵이 없잖아. 도대체 어디 있는 거야? 피그루, 너 혹시 잘못 들은 거 아니야?
아, 아니야. 베디가 말하는 걸 분명히 들었어.
정말이야? 베디야, 꿀바른 식빵 어디 숨겼어?
베디는 잠꼬대를 하기 시작했어요.
꿀바른 식빵을 먹을 거거든.
베디의 잠꼬대를 들은 캐시는 점점 화가 났어요.
베디, 너무해. 치, 너 혼자 다 먹어라.
결국 캐시는 베디에게 화가 나 그냥 집으로 돌아가 버렸답니다. 캐시야, 그냥 가면 어떡해. 캐시야, 같이 가. 베디야, 다음에 놀러 올게. 캐시야, 같이 가. 결국 캐시와 피그루는 모두 각자의 집으로 돌아갔어요. 몇 시간 뒤 자고 있던 베디가 일어나 말했어요.
잘 잤거든. 아? 집이 어지럽거든. 도둑이 들었거든.
방 안에서 나온 베디는 깜짝 놀랐어요. 집안은 마치 도둑이 든 것 마냥 어지럽혀져 있었답니다.
아, 너무 무섭거든. 캐시한테 갈 거거든.
베디는 집을 나와 캐시네 집 앞으로 달려갔어요.
때마침 캐시네 집 앞에는 캐시와 몰리가 함께 있었어요. 몰리는 베디의 또 다른 친구이며 은빛털을 가진 두더지랍니다. 베디가 말했어요.
캐시야! 캐시야! 우리 집에 도둑이 들었거든. 너무 무섭거든.
캐시가 말했어요.
어? 베디구나? 응? 베디는 벌을 받은 거야. 벌이 아니거든. 나는 잘못한 게 없거든. 응? 잘못한 게 없다고? 우리에게 식빵을 나눠주지 않았잖아. 캐시, 나는 그게 무슨 소린지 모르겠거든. 응, 만약 식빵을 나눠줬다면 도둑이 들지 않았을걸? 도둑 무슨 소린지 모르겠거든. 나는 식빵을 먹은 적이 없거든. 베디, 너무해. 이제 거짓말까지 하는 거야? 거짓말이 아니거든. 난 좀 전까지 자고 있었거든. 눈 떠보니 도둑이 들었거든. 베디, 아까 나랑 피그루랑 너네 집에 갔었을 때 말이야. 혼자서 꿀바른 식빵을 먹겠다고 했었잖아. 아니거든. 난 낮잠을 자고 있었거든. 피그루랑 캐시가 왔었는지도 몰랐거든.
그때 옆에서 듣고 있던 몰리가 말했어요.
아, 베디가 잠꼬대를 했나 보네.
잠꼬대가 뭐야?
잠꼬대는 잠을 자면서 자기도 모르게 하는 말이야. 아마 베디가 꿈속에서 꿀 바른 식빵을 먹었나 봐.
맞아, 잠꼬대거든. 아까 꿈에서 꿀바른 식빵을 먹었거든. 그건 단지 꿈이었거든. 어? 그래서 베디가 대답을 안 했었구나. 오해해서 미안해, 베디. 난 그런 줄도 모르고. 괜찮거든. 그나저나 우리 집에 도둑이 들었거든. 집이 엉망진창이거든. 베디, 실은 내가 어지럽혔어. 미안해, 베디. 하? 캐시, 믿을 수가 없거든. 미안해. 정말 미안해. 나도 꿀바른 식빵을 먹고 싶어서 찾는다는 게 그만.
캐시가 눈물을 흘리며 사과하자 베디는 캐시의 눈물을 닦아주며 말했어요.
캐시, 괜찮거든. 도둑이 된 게 아니라 오히려 다행이거든.
아, 오해를 풀어서 참 다행이다.
우리 다 같이 빵집에 가자. 꿀바른 식빵을 먹고 싶거든. 그래, 좋아. 베디, 내 사과를 받아줘서 정말 고마워.
자, 우리 다 같이 빵 먹으러 가자.
그렇게 베디와 캐시는 오해를 풀었으며 베디와 친구들은 다 함께 빵을 먹기로 하였답니다.
베디와 친구들 좋아요, 구독해줬으면 좋겠거든.